안녕하세요. 눈먼카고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마지막 주 해운 뉴스 앤 논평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늘 함께 있던 조관이 어, 개인적 사정으로 불참하여 저 혼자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운임 변동 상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번에 한국해양진흥공사에서 컨테이너 운임지수를 발표하기 시작했죠. 케이씨씨아이라고. 오늘은 이 KCCI 자료를 가지고 와서 한번 보겠습니다. KCCI 자료는 상하이 운임지수하고 몇 가지 차이점이 있는데, 첫째는 전부 다 사십 피트 컨테이너 운임입니다. 상하이 운임지수는 미국 서부, 미국 동부는 사십 피트 컨테이너고 그 이외의 지역은 전부 다 이십 피트 컨테이너 운임인데, 케이씨씨아이는 전량 사십 피트 운임입니다. 그래서 운임 지수가 운임 수준을 알 수 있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뭐 상하이 운임지수는 이천팔 년인가 이천구 년인가 어떤 시점을 천 포인트로 두고 시작했는데, 케이씨씨아이는 그런 거 없이 해수부에 운임 공개한 그 내용만 가지고 하기 때문에 실제로 시장에서 사용하는 운임으로 지수를 만들었다. 그래서 상하이 운임지수보다 좀 더 현실 운임에 가깝다. 세 번째로 상하이 운임지수는 말 그대로 상하이발 운임에 관련된 건데, 케이씨씨아이는 부산발 운임이기 때문에 한국 상황에 더 잘 맞을 것이다. 이제 이런 내용들이 케이씨씨아이에서 상하이 운임지수보다 KCCI 지수가 더 나은 점이다라고 발표했습니다. 오늘은 KCCI 지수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난주 대비 이번 주에 전체 지수는 사십오 포인트 하락했습니다. 이 점 삼이 퍼센트 하락했고요. 전주 대비 조금 덜 하락했죠. 제가 그 옆에 써놨는데 지난주에는 팔십육 포인트 하락해서 사 점 이오 퍼센트가 하락했습니다. 지난주 대비 이번 주가 한 반 정도 하락이 줄었습니다. 그리고 각각의 그 운임 지수를 보면 미 서부가 천오백십육, 미 동부가 삼천삼백팔십사, 유럽이 천팔백칠십, 지중해가 삼공삼일. 요게 전부 지금 사십 피트 운임 수준입니다. 현재 저희들이 시장에서 보는 운임하고 유사한 운임들입니다. 저 많은 운임 지수 중에서 저 파란색으로 표시한 거 지중해가 십칠 포인트 상승해서 영 점 오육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현재 시장에서 너무 운임이 많이 하락하다 보니까 약간 반등하는 추세가 있고, 거기다가 선사들이 배를 많이 뺐기 때문에 운임이 반등한다는 내용을 지난주에 한번 말씀드렸죠. 그래서 지중해가 약간 아주 미세하게 상승했고 나머지는 다 하락 중입니다.
이번에는 해운 뉴스 어려모험을 하겠습니다. 첫 번째, 중국 공장에서 새해 휴무, 즉 춘절 휴무를 예년보다 이 주 이상 앞당겨서 쉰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첫째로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중국에서 코로나 규제를 많이 완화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코로나 확진자가 급증하고 있어요. 하루 백만 명의 환자가 지금 발생하고 있고 약 오천 명 정도가 사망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심할 경우에는 하루에 삼백칠십만 명 정도 환자가 발생한다는데, 이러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에 확진되어 가지고 출근을 못하는 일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장에서 인력이 부족하게 되는 거죠. 두 번째로는 중국 내 미국 제조 주문량이 작년 대비 무려 사십 퍼센트가 감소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부 섬유 공장들은 약 두 달 정도 조업을 쉰다고 합니다. 미국이 가장 큰 수입 시장이고 그 다음에 유럽인데, 이런 미국과 유럽이 경기 침체 때문에 주문을 줄이거나 취소하거나 하다 보니까 공장에서 일감이 없는 거죠. 그래서 또 설 연휴를 땡겨가지고 내년 초부터 그냥 이 주 이상 쉬는 일이 지금 중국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이 미 서부 노선의 선복이 평소 대비 거의 절반 수준이다. 이 말은 뭐냐 그러면 물동량이 너무 줄었다는 거죠. 그래서 운임이 너무 빠지다 보니까 현재 미국 서부 항로에서는 손익분기점 이하로 컨테이너선 운임이 형성되고 있다. 그래서 선사들이 선복을 많이 빼고 있습니다. 그래서 투엠, 머스크, 엠에스씨 같은 경우에는 평소 대비 절반 수준으로 현재 배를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부 전문가들은 내년에 선박 공급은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정도 될 건데 컨테이너 물량 증가는 이 점 오 퍼센트 정도로 보기 때문에 이것은 내년에도 운임이 많이 하락할 것이라는 어떤 증거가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선사들이 운임 하락을 막기 위해서 대대적인 임시결항을 시행하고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 이번 달, 어, 십이월 달 같은 경우에 북미는 약 이십일 퍼센트, 그리고 유럽은 십구 퍼센트가 선복이 줄었습니다. 선사들이 운항을 줄인 거죠. 작년 십이월에는 아시아에서 미국으로 나가는 선복이 삼십삼 퍼센트가 줄었다고 합니다. 작년 십이월에. 올해는 뭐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줄었는데, 그 이유가 뭐냐 그러면 이번처럼 인위적으로 선복을 조정한 게 아니고 당시에 미국의 항만 정체가 엄청 심했잖아요. 그래서 미국 항만에 들어간 배들이 못 빠져나와 가지고 스케줄에 배가 있는데 그 배가 아시아 지역으로 못 돌아와 가지고 할 수 없이 배가 빠진 거였죠. 근데 이번에는 그런 게 아니고 선사에서, 어, 화물이 없으니까 운임이 떨어지니까 인위적으로 임시결항을 해가지고 선복을 이십 퍼센트 지금 줄이고 있고, 어, 내년 일월에는 이미 십 퍼센트를 줄이기로 발표했고, 어쩌면 일월이 막상 되면 그보다 더 많은 선복을 줄일 것이다. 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다음은 올해 베트남의 섬유 의류 수출이 작년보다 구 퍼센트 증가했다, 이런 내용입니다. 이건 뭐냐면 지금 세계 경제가 안 좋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물량이 많이 줄었죠. 근데 베트남의 경우에는 올 상반기에 섬유 수출이 엄청나게 많이 늘었답니다. 그래서 이번 하반기에 실적이 안 좋음에도 불구하고 지난해보다 구 퍼센트 증가해가지고 어, 사백삼십억에서 사백사십억 달러 정도 수출을 기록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증가가 있는 거죠. 세계 경제가 지금 안 좋은 거에 대비하면. 마지막으로는 베트남의 국제물류 허브 잠재력이 매우 높다, 이런 내용입니다. 이거는 뭐냐면 베트남 물류산업이 연간 두 자릿수로 성장하고 있답니다. 그런데 그에 비해서 인프라가 매우 부족하고 또 물류 인적 자원도 부족하고 거기다가 물류 정책도 부족하고, 그래서 베트남 물류 산업의 성장을 막고 있는데 이 문제를 빨리 해결해야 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트남이 중국, 인도, 멕시코에 이어가지고 국제 물류 기회가 네 번째로 많은 나라다, 이렇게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베트남의 물류 허브로서의 잠재력이 매우 높다, 이렇게 평가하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오늘은 조간 없이 제 혼자 이렇게 준비한 내용을 읽는 방법으로 했습니다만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다음 주에 좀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다음 주에 봐요.